대부분의 기독교인은 예배가 생명이다 그렇게 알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지난 몇 년 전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많은 교회가 집합 예배 금지에 대하여 병적인 반응을 보이며 종교 탄압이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 일에 앞장섰던 교회와 목사들이 있었죠. 그중 가장 극렬히 반대했던 목사가 요즘도 그 유명한 전광훈과 손현보 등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지금 내란에 동조하며 내란 세력의 집권 연장을 돕기 위해 여론을 호도하고 그 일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명박이나 박근혜 정권에서 또는 윤석열 정권에서 코로나가 일어났고 집합 예배를 금지했다면 이 사람들이 그때도 종교 탄압이라며 들고 일어났을까요? 아마도 그러지 않았을 겁니다. 오히려 집합 예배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며 정부의 편을 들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니면 반대로 정부가 집합 예배 금지 같은 것은 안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오직 진보 세력을 무조건 반대하는 일에 선도주자로 서 있기 때문이고, 그 이유는 대한민국의 공산화를 막아야 한다는 겁니다. 진보 정권이 등장하며 나라를 북한에 팔아 넘길 거라는 근거 없는 주장으로 여론을 호도하며 그것을 막는 것이야말로 교회가 할 일이라고 외쳐대고 있습니다. 김대중은 빨갱이라고, 문재인은 공산당이라고 그렇게 외치고 그들이 정권 잡는 걸 반대했지만 대한민국은 여전히 공산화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정권에는 한반도의 평화가 정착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공산화를 막겠다는 것은 나라를 지키겠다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왜 나라를 망치고 선량한 국민을 무참히 학살하고 영구 집권을 하겠다는 저들과 한패가 되어서 나라를 망쳐 놓았을까요? 그렇게도 공산당을 싫어하는 그들이 그 공산당을 끌어들여 전쟁을 유도하는 외환죄를 범한 반란 세력을 옹호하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그런 자들이 예배는 생명이라고 외치면서 정작 그 예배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전하지 않고 오직 내란 세력을 옹호하는 말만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일마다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예배는 어떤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이 드리는 예배를 책망하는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수많은 제물을 바치고 정해진 절기를 지켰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예배를 싫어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세상에서 어떻게 살든지 상관없고 그저 법에 정한 대로 절차에 따라 제사하며 제물과 예물만 드리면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어떤 마음으로 하든 상관없고 제사 형식만 갖추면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은 당연히 기뻐하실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해서 소돔과 고모라 백성이라고 십 절에 말씀하십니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소돔과 고모라는 이미 아브라함 시대에 멸망해서 사라진 민족입니다. 그 소돔과 고모라가 망한 것은 의인 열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의인 열 사람이 있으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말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삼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clears throat> 여기서 말하는 의인 열 사람은 꼭 숫자로 십을 말하는 건 아니죠. 그 정도로 의로운 사람은 없고 온통 죄인으로 소돔과 고모라 성은 가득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한국 교회 안에는 의인이 과연 몇 사람이나 있을까요? 열 사람은 있는 걸까요? 의인 열 사람이 있어서 지금 한국 교회는 망하지 않고 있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구절 말씀을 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의인 열 사람이 있어서 한국 교회가 망하지 않은 게 아니고 벌써 이미 진작에 소돔과 고모라처럼 망하고 사라져야 했을 것인데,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을 위해서 남겨두셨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살아있는 것도 여러분이 살아있는 것도 한국 교회가 아직까지 아주 망하지 않은 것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지 누구 의로운 사람이 있기 때문이 아니다. 그런 말씀이죠. 대한민국이 망하지 않고 이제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는 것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틀 후면 증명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남겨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 당시 이스라엘은 이미 멸망한 소돔과 고모라만큼 온갖 범죄로 썩어 문드러진 상태였다고 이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여. 한마디로 짐승만도 못하다, 그런 거죠. 오늘 한국 교회의 상태를 적나라하게 설명하는 말씀입니다. 지금 한국 교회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다. 과연 한국 교회 안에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있을까요? 있다면 얼마나 될까요? 주일마다 예배당에 나와서 기도하고 찬양하며 예배하고 십일조와 갖가지 명목의 헌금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이미 하나님을 거역하고 떠났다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의 아비는 윤석열 내란 수괴입니다. 그들의 어미는 특급 범죄자 김건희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바알을 아비로 아세라를 어미로 숭배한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조금도 다르지 않고 여전히 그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교회는 아마도 아브라함이 찾았던 열 곳이나 될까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로 존재하는 교회가 과연 한국에 몇 곳이나 있는 것이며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는 몇 명이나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바른 교회를 찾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타지의 대학에 입학하여, 타지 대학에 입학하여 기숙사 생활하는 자녀에게 그곳에서 가까운 교회 아무데라도 찾아가라, 그렇게 말하면 큰일 나는 시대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어떤 교회를 갈까요? 그러면 도대체 그 교회를 가야 하는 건지 그 교회로 보내야 하는 건지 알 수 없는 세상이 된 겁니다. 교단을 불문하고 대체 어느 교회가 바르게 신앙 교육을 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본교회의 설교 영상을 보라고 권하는 형편에 이르렀습니다. 지금 한국 교회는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망하기 직전에 소돔과 고모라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소와 나귀만 또 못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깨닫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짐승만 또 못하다. 그런 말씀이죠. 삼 절에 보십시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리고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법은 무엇입니까? 제가 주구장창 외쳐대는 그 말씀 두말할 것 없이 사랑하는 겁니다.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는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그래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고, 이웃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몫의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가는 겁니다. 짐승도 주인을 아는데 하나님의 자녀는 그 주인을 모릅니다. 아니, 진짜 주인을 거역하고 배신하고 가짜 주인을 섬기고 있는 겁니다. 세상을 사랑하여 그들처럼 살아갑니다. 온갖 불법과 탈법을 동원하여 더러운 이득을 취해서 자기 뱃속 채우는 일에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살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징계 채찍을 맞지만 여전히 무엇을 잘못했는지 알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습니다. 육 절 말씀 보십시오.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다. 자신의 상태가 지금 얼마나 비참하고 심각한지 알지 못합니다. 지금 한국 교회 목사들은 무엇이 문제인지 도대체 알지 못합니다. 그들로부터 배우는 교인들의 상태는 그러므로 더욱 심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의 영적 상태를 진단조차 못합니다. 지금 한국 교회 교인들은 영적으로 식물인간 상태입니다. 움직임조차 없이 그저 산소 호흡기를 달고 있는 중환자와 같습니다. 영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교회가 세상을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오히려 이웃을 괴롭히고 힘들게 할 뿐입니다. 소금기는 전혀 없이 길거리에 굴러다니며 오고 가는 이들의 발에 걸림돌만 되는 돌멩이일 뿐입니다. 빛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불 꺼진 등을 달아놓고 아무도 바른 길로 인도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매맞은 상처를 치료하지 못해서 머리부터 발바닥까지 썩어 문드러져서 악취가 나고 고름이 줄줄 흘러내리지만 저들은 아픔조차 느끼지 못하며 치료받을 생각조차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태로 더욱더 범죄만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그런 상태로 그런 꼬라지를 가지고서도 자신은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성민이라고 큰 소리를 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히 선택받은 선민이라면서 우월감에 쩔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의 공산화를 막기 위해서 특별히 자기를 선택하셨다고 개 거품을 뭅니다. 지까짓 게 뭐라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을 했다는 겁니까? 그러니 자기가 할 일은 오직 대한민국의 공산화를 막아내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런 자기를 돕기 위해서 당연히 도와야 하니까, 그게 애국하는 것이니까 너희들은 돈도 바치고 몸도 바치라고 합니다. 복종하지 않으면 여성들은 김정은에게 끌려가서 성폭행을 당할 거라고 말도 안 되는 협박질을 하고 있고, 그 소리를 들은 우매한 백성들은 벌벌 떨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주장을 하는 목사의 탈을 쓴 자들이 한둘이 아니고 그들을 숭배하는 어리석은 자의 수를 셀 수조차 없다는 겁니다. 돈을 달라 하면 가져다 바치고, 나오라 하면 나가고, 외치라고 하면 무슨 소리인지도 모르고 외쳐댑니다. 대가리 박으라고 하면 대가리를 박고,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고 나라를 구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이런 우매한 자들이 한국 교회 대부분을 채우고 있고 나라를 망치고, 그러면 그게 애국하는 길이라, 공산화를 막는 길이라고 합니다. 발바닥부터 머리까지 곪아 터지고 영혼과 생각은 죽어버렸습니다. 그런 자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고 예배당 문턱을 밟고 다닙니다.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십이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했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뭐하러 온다고요? 내 앞에 보이러 온다. 하나님 나 왔어요. 하나님 나 왔다 갑니다. 기억해 두세요. 인증샷 찍으러 왔습니다. 그런다는 거 아닙니까? 평생 동안 부모님 속이나 썩이고 감옥이나 들랑거리던 자식이 아버지 회갑이라고 칠순이라고 찾아오면 그때 아버지가 하는 말과 똑같은 거예요. 그 아들의 손에 들려온 선물을 아버지는 집어 던질 겁니다. 아버지가 자식에게 요구하는 건 선물이 아니라 부디 착하게 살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도 그러십니다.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형식적이고 웅장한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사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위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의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불법으로 이웃을 탄압하고 착취해서 얻은 피 묻은 돈을 하나님은 요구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럴 인간들이 아니지만 만약에 말이죠. 최은순이나 김건희 모녀가 어느 교회에 거액 헌금을 했다고 쳐요. 그들이 수백억을 들여서 어마어마한 예배당을 지어서 바쳤다고 쳐요. 그러면 그들의 그것을 하나님은 기뻐하며 받으시겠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그럴 리가 없지만 저들이 아, 남대진 목사가 하도 지네들을 욕하고 두드려 패니 한 백억 들어서 빌딩 하나 사드릴게요. 그러면 우리는 그걸 받아야 됩니까? 하나님은 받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물론 우리 말고 다른 교회 목사와 교인들은 쌍수들어 환영하며 받아들이고 할렐루야를 외치며 하나님께서 드디어 우리 교회에 복을 주셨다고 그렇게 떠들면서 하나님 주신 은혜라고 복이라고 축복이라고 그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건 받지 않으십니다. 그런 헌금, 피 묻은 헌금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더러운 재물을 원하시는 게 아니고 진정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모여 예배하는 걸 원하고 받으십니다. 부모님의 생일날 부모도 가난하고 자식들도 가난해서 호화로운 호텔에서 잔치상은 차리지 못해, 못하지. 초라한 좁은 집에서 서로가 음식을 만들어서 수제비라도 끓여서 정성을 다해서 효도하는 자식들과 모여서 그 상에 둘러앉아서 먹고 마실 때 그게 진정한 기쁨이고 행복인 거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그래서 더러운 재물 같은 걸 원하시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러한 진짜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여서 비록 초라한 곳에서 초라한 모습으로 소수가 모여서 예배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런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겁니다. 우리 청목 공동체의 예배가 그러한 예배인 걸 믿습니다.
오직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 돈을 얻기 위해서 온갖 범죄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자기들처럼 하나님도 돈으로 섬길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싸구려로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다며 헌금이라는 이름으로 가난한 이들의 땀방울에 적신 돈을 착취하는 목사라면 그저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 성의와 더불어 악을 행하는 것일 뿐입니다. 돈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 돈이 없어도 우리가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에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하기 때문이다. 피가 가득한 손으로 하는 예배를 하나님은 받지 않으십니다. 피가 가득한 손으로 들고 온 돈 따위를 하나님은 헌금으로 받지 않으십니다. 피가 가득한 손을 모아 하는 기도를 하나님은 절대로 듣지 않으십니다. 피가 가득한 손을 벌려 도움을 요청할 때 하나님은 눈을 감으시고 귀도 막으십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전에 먼저 손에 가득한 피를 닦아내야 하는 겁니다. 아예 손에 피 묻히는 일을 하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오늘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손에 가득한 피로 인해 이 예배가 하나님께 짐이 되는 건 아닐까요? 피 묻은 손으로 하는 우리의 예배로 인해서 하나님은 몹시 피곤하고 지쳐 계시는 건 아닐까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전에 손에 묻은 피부터 닦아내야 합니다. 예배라고 하는 이름으로 하나님을 피곤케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